아, 편집 따분하다 따분해. 시원한 맥주 한잔 하고 싶네. 그래, 맥주 한잔 하고 하자. 에, 맥주 시원하겠네 이거. 가보자. 맥주 먹어야 되는데 안주가 없네 이거. 그러면 또 형님한테 전화 한번 돌려봐야지. 예, 형님, 맥주 안주 뭐 좀 좋은 거 있습니까? 뭐요? 참소라 마늘 바다구이? 이게 뭡니까 이게? 아, 일단은 뭐 참소라 입말것들 쉐리마 잡아야 되겠네 이거 마 쉐리마. 아따, 그럼 뭐 잡으러 갑시다. 지금 당장 갑시다 갑시다. 예.
해루질로 참소라를 잡아서 먹어보자.
반갑습니다. 진해대장입니다. 오늘 오프닝 영상 보셨죠? 자, 오늘은 참소라 입말것도 좀 잡아가지고 마늘 바다구이 한번 만들어 갖고 맥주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들어가 가지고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뭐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봐야죠. 그러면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쉐리마. 자, 힘차게 퐁당. 바다를 거의 매일 가는데도 늘 설레이네요. 참 신기하죠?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 내려가 보자. 자, 저자 한 마리 있네. 진짜 교묘하지요. 손을 안 타가지고 막 티도 안 나네. 고개를 살짝 들어보니까 꽃게가 한 마리 있네요. 뒤로 살짝 가가지고 쉐리마 뒷다리 잡고 밖으로 올리면은 공격을 못하죠. 얘네들은 물리면 많이 아픕니다. 물색이 뭐 그다지 좋진 않네요. 일단 내려가 봅시다. 안 내려가면 답이 안 나옵니다. 자, 요쪽 저쪽 디비보다 보면은 어이, 골뱅이 패스. 자, 저쪽에 한 마리 보이네요. 두 마리 주버스. 또 한 마리. 에헤, 두 마리. 야, 오늘 물색 점점 엉망이 됩니다 지금. 이럴 때는 짧게 짧게 많이 내려가야지 유리합니다. 자, 내려가가지고 요쪽 저쪽 한번 디비봅니다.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주변 잘 살피고. 감시 한 마리 있네. 구이용 좋죠. 좋나. 지금 보이는 지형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참소라 포인트죠. 자, 보통 사질대랍니다. 모래지형. 근데 꼭 참소라가 이런 사질대만 있다는 뭐 기준은 없습니다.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뭐 홍합, 바지락밭, 뭐 굴밭, 뭐 여러 군데 다 있으니까는 절대 한 군데라도 소홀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수온이 살짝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참소라가 제법 보이기 시작합니다. 뭐 서해에 비하면은 이건 뭐 있는 것도 아니지만은 뭐 남쪽 바다에서 뭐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뭐 가성비 좋다고 볼 수 있죠. 눈만 빼고 내밀고 있는 꽃게. 에라이, 만져보니까 뭐 물렁이네. 잘 가라. 소라가 간간히 계속 나와주니까는 뭐 지루할 틈이 없이 재밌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요 소라가 있는 지형들 어떻게 앉아있는지 유심히 잘 보십시오. 요런 것들 눈에 잘 익어 놓으시면은 바다 가셔가지고 분명히 도움 되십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놈은 완전히 돌이죠. 그래도 유심히 보시면은 뭐 확인 가능합니다. 옆에 바로 한 마리, 그 위에 또 바로 한 마리. 자, 1타 3피. 자, 문어 한 마리가 얻어 걸리네요. 왔다. 참소라 잡다가 문어 재수를 한 마리 얻어 걸리면은 막 기분 좋죠. 자, 지금 여기는 풀떼기 지형인데 풀떼기 위에도 소라는 있습니다. 풀떼기 위에 또 한 마리 있죠. 교묘하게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씨알은 커도 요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지키다 보면은 뭐 망탱이 금방 찹니다. 자, 이제 홍합 지형입니다. 잘 보시면은 홍합 위에 유독 요 참소라들이 많이 붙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또 홍합이죠.
임마이들이 또 홍합을 또 쉐리만 좋아하네.
그리고 소라를 탐색하실 때 좌우로 탐색 반경을 크게 하셔야지 유리합니다. 맨날 바다만 비추고 다니면은 맨날 못 잡는 거지 뭐. 자, 이번에는 조금 또 밑으로 내려가 봅니다. 요짝 저짝 살펴보면서 저 한 마리 있네. 요 한 마리 있죠. 자, 손을 안 타가지고 위에 무엇이 많이 붙어가 있네. 낮은 데서 한 마리 추가합니다. 좀 작네. 또 한 마리 발견합니다. 에이, 쏘갔네. 껍데기네요. 완전 아가야 소라. 아따 귀여워라. 잘 크라이. 자, 또 탐색해 봅니다. 자, 아, 이거 보이죠? 위에 뭐 풀떼기 앉아 있는 거. 이게 다 손을 안 타서 그런 겁니다, 이게. 와, 따마 오늘 쉐리마 참소라 뭐 마리수 괜찮네요. 요 정도만 돼도 뭐 잡으러 댕길만 하죠. 또 있네. 에이, 작다. 집에 가라. 야, 홍합 위에 멋이 보이네요. 야, 쫓겨난 것들이 뭐 옹기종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와, 따마 잘 크고 있어라. 내 또 잡으러 올기다.
자, 한망 비우고 또 반망. 요 정도면 뭐 쉐리마 좋죠? 태풍이 온다 카더만은 진짜 바다가 막 울렁이네 이거. 이제 후딱 정리해가지고 집에 가서 빨리 참소라 마늘 바다구이 해무야지.
자, 마늘 바다구이, 참소라 마늘 바다구이 완성됐습니다. 자, 원래는 이거 맥주를 한잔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새벽 4시입니다. 4시. 이제 출근해야 되니까 요 콜라하고 한 잔 먹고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잡아온 이 마늘 바다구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다 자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목소리 살짝 낮출게요. 아, 피곤하다 피곤해. 자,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드셔야 됩니다. 무조건. 알겠습니까? 촬영이고 뭐고 이제 빨리 먹고 출근해야 되니까 촬영 끝. 알겠죠? 다음에 또 봐요.
Game over.